어? 아니, 추운 게 나 좋은 게.
추운 거지.
왜?
버스 기다리는 중. 저희 지금 버스 탔어요.
와.
버스 내부 이렇게 생겼고요. 에어컨 안 틀어줘서 개더워요. 죽여버릴 거예요. 나를 먹고 가된다면.
야, 바로 그냥 빠꾸도 없이 출발인데?
언니 에어컨 틀자.
아저씨 에어컨. 아저씨 에어컨.
어, 틀었어, 틀었어, 언니.
아니, 우리 3개 예약했는데 왜 두 자리밖에 안 주는지
이해가.
정말 이해가 안 되네. 나만 이해가 안 돼?
언니, 여기 에어컨 틀어졌다니까?
응, 알았어. 으씨. 아, 휴게소 들립니다. 휴게소. 보현이와 함께하는 휴게소.
혼자 말해.
나도 깔아줄 수 있겠니? 신발 하나만?
응. 맞아.
뭐야?
고마워.
없네?
난 잘린 거 좋네. 고마워. <laughs> 오케이.
야. 좋아요.
차량 넘버 잘 기억해야 된대.
왜?
안 그러면, 아, 그럼 다행이다.
없어 보이는데? 야, 뭐? 뭐야?
이거 아니야?
맞아, 그거 맞아.
헬스장은 들고 돌아.
삶은 옥수수 막 냄새 졸라 좋나? 화장실 가.
<laughs> 언니 머리 좀
하고 물 좀 마시자.
냉.
따다다다.
버스 어땠나요? 잘 자셨나요?
씨발.
<laughs> 자, 한마디 해주시죠.
너무 좋아.
<laughs>
먹고 싶은 걸 사세요.
아니, 근데 겁나 비쌌는데 휴게소라.
뭔데 이거?
그냥 사탕 아니야?
하! 귀여워.
나.
귀엽고 조잡해. 또 그거 사? 똑같은 거?
맛있어.
똑같은 거 살 거냐고. 다른 거 사봐.
그래.
다른 것도 막 궁금하지 않아?
이거 사볼까?
도라에몽 있다 여기? 좋아요? 응. 르르른.
원래 이런 게 맛없어.
짜라라라라.
짜충이다, 근데.
좀 다른 데도 구경해볼까? 여기 말고? 따라라라. 따라라라. 소세지 먹을래? 배 안 고파? 여기 소세지 파네?
아, 물도 사야 되잖아.
응.
물.
물 저기 파던데.
슈퍼마켓, 냉장고에 있는 거 사야겠다. 시원한 거.
뭐 먹지? 그러면 식이섬 지기에다가 이거 두 개 먹어보자.
와, 이거, 아, 빵이야? 나 망고인 줄 알았네. 빵이야, 망고인 줄 알았어. 물이나 하나 사야겠다. 어쩌기 가자. 라라라라. 라라라. 물, 왔다, 왔다.
알았어. C, S.
요거. 이거. 너 뭐 하나 살 거야? 마시고 싶은 거 있어?
아.
어, 사.
이거 맛? 어디서 사야 돼?
여기 아닐까? 요 앞에? 요 앞에, 요 앞에, 언니. 자, 네가 계산해봐. 물어보고. 물어보면 언니가 얼마인지 알려줄게. 아, 어차피 저분도 영어를 못하시네. 그냥 how much라고 여쭤보면 되겠다. Hi, hi. 물 샀어요.
주아가 좋아하는 과자 저기 있어.
여기 또, 여기도 있어. 찾았어, 이미.
와우.
이미 찾아버렸.
할 거야?
25, 25, 25.
어. 어? 25, 2만 5천?
어?
25만.
25만?
어? 2만 5천.
2만.
정신이 나가버렸네. 과자는 안 사, 우리 애기는?
그렇게 다 꺼내놓고 하는 거 안 좋은 생각일 것 같아요.
주아야, 주아야. 굉장한 돈을 자랑하는 거야.
2만 5천.
이렇게 두 개?
아, 오케이. 아, 잠깐만. 20만이잖아, 그거는. 10만 아니야?
정신 차려, 빼빼.
한 장만 드리면 돼.
줘봐, 줘봐, 줘봐. 말고
아니, 애기 하게 냅둬.
너무 큰 돈이야.
안 큰 돈 해봤자 5,000원.
가, 가, 가. 선생님한테. 잔돈 25,000 받아야 돼. 아유, 우리 주아 잘한다. 너무 이쁘다.
진짜 자유분방하다. 서양에 또 저거 무통 벗고 다니는 거 봐.
또 쟤는 마약해서 그래. 내가 보기엔 딱 마약상이야, 얼굴이.
<laughs>
지금 날씨가 안 좋아서 잘 안 보이는 것 뿐이지 예뻐. 우리 숙소.
아, 야. 공기가 미쳤다. 공기가 거의 이거는 자연과 하나 된 나 자신이야.
숙소 안에서도 이렇게 밖을 볼 수 있고, 근데 가격이 사악하시다.
가격 별로 안 생각해.
사악하지, 이 정도면. 화장실이 자연인 컨셉.
야, 여기 좋다. 아, 미쳤다. 자고 일어났는데 이런 풍경? 나쁘지 않아. 얍! 괜찮은데?
응.
밑에 전기장판도 있고 세심하네.
왜 어디 갔다 왔어?
강아지 보러.
그래? 메뉴판
강아지 너 잘 살아? 살았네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가면 돼. It's okay.
가봅시다.
아주 그냥 코로 그냥 온몸을 다.
아, 간지러워. 이거 뭐 물려.
왜? 먹이 물렸어?
응.
그새? 언제?
너 지금 그거 뿌렸잖아. 근데 왜 그랬을까?
그거 뿌리기 전에 먹었어.
어머, 머리꼬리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.
머리꼴 망했어.
깜짝 놀랐어요.
6시간 꽉 차면 이렇게 돼요.
깜짝 놀랐어요.
깜짝 놀랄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
주아야, 신났어요?
네.
일로 와.
언니, 우리 어디로 갈 거야? 여기로 이렇게 돌아서?
아니, 아니, 나가, 나가.
응.
원래 들어왔던 길로 나가.
오후.
이쁘게 나오긴 한다, 이? 동영상은.
괜찮지.
물이 기다려, 기다려 있길래 졸라 맛있어.
어허.
배가 좀 지점이 있네?
전혀 모르겠어, 나는. 이상한 똥물도 있고,
연못인가?
인공 느낌이 펄펄 나요.
그러게. 물을 근데 갈아주고는 있네.
그런 건가?
계속 넣어주고 있잖아, 지금. 물 흐르는 소리 나잖아.
자, 여기가 카페테리아 같은 곳입니다. Landscape. 유후. 자, 시원하게 드링크. 나도 약 먹어야 되는데 이거 좀 잡아주시겠어요?
Yes.
어? 아까 약 여기다 놓는데? 오호. 아가.
뭔가 여기 오니까 꾸미고 싶은 욕구가 싹 사라지는걸? 무슨 느낌인지 아시나요?
우와!
아시나요?
자연과 한 몸 같은 느낌.
그대 사랑하면
가봅시다.
그대 내 마음을 알아주면 안 돼요.
빨리, 빨리. 빨리.
뭐가?